이제 운전 연습하러 가나요?
네.
어머.
아니 우리끼리 막 그 사람들하고 이야기하다가 운전 얘기도 했잖아요. 그래서 여, 여자분들 대부분들 뭐 그냥 수진 씨는 뭐 얼마 전에 면허 땄나?
어, 땄어요, 땄어요.
아, 땄어요? 아, 진짜? 아, 땄. 그리고 효정 씨도 자기 운전시켜달라고 막 그때 그랬던 것 같아가지고
음. 아, 음, 음, 음.
내가 한번 운전을 가르쳐주면 어떨까 싶었어요.
어, 좋아요.
주행은 금방 늘어요, 진짜. 주행을 하다 보면은.
동생들이 가르쳐줄 때도 운전을 안 하는 거지. 너 하면은 잘 할 거야. 못 하는 건 아니야. 라고 생각했는데 <laughs> 어렵더라고요, 주차가.
근데 진짜 차를 운전하셔야 되는데 제가 이렇게 좀 가르쳐드리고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그게 좋죠.
평소에도 효정 씨가 운전 연습이 필요하다고 생- 얘기를 많이 했나 봐요.
음. 아, 그렇구나. 좀 그걸 잘 들었구나. 근데 운전 연습을 지금 김재열 씨 차로 하는 거예요?
그런가 봐요.
자신 있습니까?
네. <laughs> 네, 브레이크가 어느 쪽이죠?
어?
<laughs>
큰일 나는데?
네, 브레이크가 어느 쪽이죠? 왼쪽?
악셀이 오른쪽, 악셀이 오른, 네.
악셀이 오른쪽, 브레이크가 왼쪽?
그럼 면허 언제 땄어요?
십 년까지는 한 팔 년?
팔 년? 운전 언제 가장 마지막으로 해본 거죠?
음, 그 남편이랑 헤어지기 전에 제주도 갔을 때 제주도 가가지고 찡찡거리는 거예요. 운전하기 싫다고.
음.
그래가지고 아, 그렇게 힘들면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이랬지. 그랬는데 이제 그래도 너무 오랜만에 하니까 <laughs> 이제 악셀 밟고 시동을 걸어가지고 그래서
아, 아.
아, 너 내려 내려 그냥 자기가 할게 이래서 그냥 자기가 했죠.
음.
몰라. 근데 사고는 안 날 거예요.
듣고 있는 거 맞아?
표정.
듣고 있는 거 맞아?
듣고 있는 거야? 어, 그러니까.
이 정도 컨디션이면 괜찮죠?
네.
이런 도로 컨디션이면.
할만하죠.
음.
아, 그럼 저희 자리 바꾸나요?
음, 잠깐만요. 나 어차피 이제 그거 해야 되니까.
응.
오. 이런 거 본 적 있어?
좋은 거야?
그거 뭐야?
그 운전 그 연습할 때 해주는 거잖아요.
네. 혹시 제가 만약을 대비해서 브레이크봉이 있어요.
음.
그거 한번 설치해 볼게요.
네.
아, 위급할 때 누르는 거구나.
아.
아, 오늘을 위해서 좀 준비를 했구나.
설치했어요.
타요?
아니야, 이제 시작이야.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 타서 쭉 밀고 위로 올릴 수도 있어요.
아, 됐어요.
아니, 이거 더 해줄까 위로 이렇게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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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, 이건 필요 없어요? 아, 나, 내가 원래 운전 잘해서
응, 응. 아, 됐어요, 됐어요. 네.
더 조절 안 해도 돼요?
아, 됐어요, 됐어요. 어, 됐어.
괜찮아요?
네.
오케이?
왜 저래?
왜 저래?
왜 저래? 돌싱글즈에서 처음 나와, 나온 문장인데요. 왜 저래?
일단 사이드미러 한번 봅시다.
음, 잘 보입니다.
이거 룸미러 봤을 때 뒤에 다 창문 보여요? 안 보여요.
보입니다.
일단 출발해볼까요, 그러면은?
<laughs> 오, 떨리네요.
어, 티 놓고 됐어요.
출발해볼까요? 어, 가보죠, 뭐.
천천히. 우회전.
어머, 어머, 내, 내, 내 핸드폰, 내 핸드폰.
어, 이, 이따 하죠 뭐. 여기서 우리가 우회전 하는데 대부분 앞에 이렇게 횡단보도가 있어요.
네네네. 네.
그래서 우회전 할 때는 항상 멈춰서 좌우 살피고, 그리고 신호등이 초록불이다. 그러면 좀 기다려주고, 보행자가 없어도.
음. 네.
예. 그러니까 운전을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남을 배려하는 게 더 중요하니까. 출발.
그렇지. 하나 옆으로 가볼까요?
어휴, 안, 안 시켜도 알아서 하시는데? <laughs> 그래도 초반인데 좀 우리 좌우 살피면서. 어. <laughs> 어, 지금 아드레날린이 막 분비하고 있는 것 같은데? 어?
<laughs> 카트라이더 하는 것 같아?
아니야, 이거. 카트라이더 아니야, 이거.
<laughs> 지금 카트라이더 하는 것 같아요.
<laughs> 실전이야, 실전, 실전.
아, 실전이구나.
어.
<laughs> 걱정 마세요. 어, 그래도 면허는 땄으니까.
어? 아, 그치. 면허, 면허 있죠. 면허는 있는데.
예, 어떻게든 되겠죠. 어, 저 차 되게 빨리 달리네, 옆에.
어. 오, 코너 돌 때 <laughs> 악셀 너무 세게 안 밟아도 돼. <laughs> 어, 어, 이렇게, 이렇게 속도 밟을 필요 없어요. 네. 차가 아야해요, 차가.
어, 네.
목이 메일 것 같아. <laughs>
차선 따라서 쭉 좌회전 깜빡이 한번 넣어봅시다. 어, 이미 근데 차는 좌로 들어갔는데?
어, 맞아.
<laughs> 어? 이미, 뭐, 이미 멈춰. 내가 좌회전 깜빡이 하는데 이미 들어왔어.
<laughs> 이미 들어갔어. 맞아, 맞아. 나도 알아, 알아.
<laughs> 어, 거침이 없어. 거침이 없어. 어, 좀 됐어. 아, 어, 좀 됐어. 아, 어, 너무 붙어, 너무, 더, 아니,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
그치. 이쪽 이 조수석에 있으면 더 부지 더 붙을 것
어. 맞아, 맞아, 맞아.
어, 맞아, 맞아, 맞아.
같아가지고 불안해.
저는 옆에 타면은 아내가 저한테 여기 옆에 붙는다고.
그래.
어.
맞아.
아, 근데 안 붙어, 안 붙어요. 이러면 아, 말 대꾸 하냐고 지금.
말
그럼 바로 싸움 나는 거예요.
너무 붙어, 너무, 더, 아니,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이게 옆에 있으면, 어, 이게 부딪히는 것 같았고, 난 항상 운전석에 앉아서 보는데, 맞아.
오버하지 마세요. 무서워, 이 사람이. 맞아. 맞아.
응.
자기가 운전할 때 난 가만히 있었는데 <laughs> 자기, 형아 자꾸 왼쪽으로 붙으래.
어, 너무 이렇게 세게 밟을 필요 없어요. 스무스하게 갑시다.
운전을 실제로 오래전이지만 해보긴 했고 한데 너무 이제 막 기본부터 가르쳐 주려고 하면 아, 지금 나한테 필요한 건 이게 아닌데 저한테 필요한 거는 지금 이제 실전인데 너무 이제 불필요한 정보들도 같이 들어온다.
이 그렇잖아요. 처음에 이제 뭐든지 잘 배워야 되고 길들여야 되고 하는데 오늘 거침이 없었어요. 네. 그래서 제가 아까 악셀, 악셀은 그래도 좀 살살 <laughs> 밟아달라고. <laughs> 레이서 기질이 약간 좀 있으신 것 같아요.
아, 이제 주차 연습하나요?
네.
아, 주차는 이제 효정 씨가 제일 배우고 싶다고 했던 부분 같아요.
아, 아, 주차는 사실 조금 힘들긴 한데
그래서 내가 준비한 게 있지.
뭘 준비했을까요?
어? 캔을 준비했지.
캔?
어.
<laughs> 이거 누가 다 마셨어요?
요거를 안 쳐야죠, 이제. 어?
주워 왔어요?
<laughs>
<laughs>
아, 라인을 만들게?
여기 닿지 않게.
아, 여기 한 사이에 하나 정도 더? 응.
아, 보통 이렇게 차가 여기까지 나와 있지 않지 않나?
아, 아니요. 근데 왜냐면은 주차가 여기 이렇게 돼 있잖아요.
응.
차들이. 그럼 원래는 어떻게 되느냐면 이게 여기로 와야 돼.
응, 응. 아, 그래요?
예.
알았어요. 여기에다 놓읍시다.
여, 여기다 놓을까? 이게 진짜 리얼.
아, 진짜?
그리고 보통 한 이 정도 돼 있을 거니까 어, 감안하면은 진짜 리얼하게 하면 여기. 예.
눈치가 좀 약간 안 좋은 것 같아서 바로 그치, 이렇게 해야지.
근데 처음이니까 일단은
바로 눈치를 지금 봤어.
선 따라서
어, 다행이다.
오케이.
여기서부터. 예.
오케이. 아, 준비성이 진짜 철저하시네. <laughs> 준비 많이 하셨다.
준비된 남자?
자기
<laughs>
대박, 대박.
어필 많이 하는 <laughs> 스타일, 그죠?
일단은 처음은 좀 널널하게.
음, 네.
음.
음, 네.
이게 가장 기본 후진. 음.
네.
어? 어?
<laughs>
옆에 차 있었으면 쭉 긁는
뭐야?
그래.
건데.
뭐야? <laughs> 뭐야?
나이스 샷. 어. Sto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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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op. 자, 이제 한번 가봅시다.
뒤로.
그렇지, 그렇지. 조용히, 천천히, 천천히. 더 이쪽으로. 어. 한 번에 들어가지 말고 앞으로 한번 빼도 되고요.
어.
아, 약간 왜 이렇게 오른쪽이지? 잠깐.
응?
잠깐만.
지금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요?
잠깐만. 아, 일단 앞으로 살짝 오른쪽 갈래.
앞으로 한번 나가야 될 것 같아요. 네. 앞으로 한번 나가고. 다음에 반대로 해서 핸들 풀면서 반대로 감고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니, 지금 잘하고 있어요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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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이렇게.
괜찮아, 괜찮아.
어, 나름 부드러운데, 제- 김재열 씨?
아, 나름 부드러워.
스탑. 오케이, 핸들 풀고 일자 만들고. 그리고 반대로 좀 감으면서 가도 되고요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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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주차 턱 받았어. 뭐. 아니, 주차 턱이니까 괜찮아.
뭐, 저 정도야.
어, 타이어니까 괜찮아.
예.
기어 P. 예. 엑셀 살살 밟으시다, 우리 엑셀.
귀여워.
다시 해봐요.
네? 예. 좀 더 가서 이제 돌리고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깡통을.
조심, 조심.
예.
조심, 조심.
예. 아니, 좀 두께.
아, 왜 또 깡통을 놓으신데.
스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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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. 이러면 안 될 것 같죠? 그리고 잠깐만. 핸들 P 놔봐요. 아니, 아니, 아니. 기어 P 놔봐요. 이게 조금 여유가 있을 때는
어, 표정이 안 좋다.
네.
안 좋아, 안 좋아.
각도를 너무 좁히지 말고 이렇게 있으면은
너무 잔소리
네네네네. 스,
각도를,
하는 것처럼.
스무스하게, 스무스하게 가라고.
어?
뒤로. 스무스하게 가라고. 뒤로. <laughs>
각도를 너무 이렇게 말고 좀 이렇게.
맞아. 근데 혼자 좀 하게 둬도 괜찮아요. 어차피 가상이니까.
아, 또 저 깡통 또 밟을 것 같은데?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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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핸들을 반대로, 그쪽을 말고 반대로 쭉. 오케이, 오케이. 쭉 가봐요. 그 다음에 다시 반대로 쭉 돌리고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다시 반대로 좀 더 앞으로 가도 될 것 같아요.
어, 조마조마해, 어떡해.
아, 제가 하겠습니다. 좀 떨어지세요. 조심해요.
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 아까 어디랬죠? 그렇지, 그렇지. 그쪽이지, 그쪽.
아, 말이 많다.
음.
어, 말 나왔어.
어, 어떡해.
바로 나왔어.
짜증났어, 지금.
짜증났다.
그 다음에 핸들 반대로 돌려서 이번에 뒤로, 뒤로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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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아, 뭐야.
<laughs> 아니, 아니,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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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스톱, 스톱, 스톱.
아, 제, 아.
알아.
가만히, 가만히 계시는 게 좋.
아, 알았어. 가르쳐 주려고.
아.
알아.
가만히, 가만히 계시는 게 좋.
아, 알았어. 가르쳐 주려고.
<laughs>
어떻게 보면 저는 그냥 하나라도 더 이렇게 어, 가르쳐 드리려고 했는데 배우는 사람 입장에서는 진짜 사실 주차가 그래요. 이게 누가 뭐 뭐라고 해도 자기가 감을 익혀야 되는 거지. 당연히 어, 그러실 수밖에 없겠구나. 어. 그러니까 뭐 그 순간은 조금 뭐 섭섭까지는 아니지만 의외긴 했죠. 의외긴 한데 그것도 뭐 효정 씨 모습이니까. 음.
상처받았나?
하고 싶은 대로 해봐요.
또 밟았어? 아.
<laughs>
아. 에라. <laughs> 안 해, 안 해. 안 해, 안 해.
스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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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, 차라리 차가 있었으면 좋겠어.
<laughs> 깡통이 더 짜증나. 아, 무슨 마음인지 알 것 같아.
근데 또 이제 마음처럼 안 되니까 효정 씨도 좀 이제 짜증 난 거예요. 재열 씨한테 그러는 것뿐만 아니라.
Relax, relax, relax.
아, 이제 떼세요, 떼세요, 떼세요. 응. 차가 없으니까 더 모르겠어. <laughs> 차 있는 데다 해요.
어, 안 돼. 큰일 나, 큰일 나.
<laughs>
어때요? 후진 주차하는 거?
아, 말 걸지 마세요.
어?
<laughs> 제 선생님은 너무 저를 막 학생처럼 자, 뭐 이렇게 해볼게요. 아우, 왜, 뭐 오른쪽, 오른쪽이지, 오른쪽이지. 이니까 내가 생각했을 땐 별거 아닌데 여기서 옆에서 너무 호들갑을 떠니까 그게 싫은 거죠. 어, 좀 말수가 없는 선생님이 좋은 것 같아요.
사실 저는 이제 아까 운전 연습한다고 했을 때 아, 오늘은 끝났다. 굳이 왜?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러니까 생각보다는 덜이지만 이제 효정 씨가 아, 잠깐만 이렇게 할 때 아, 조금
그러니까요. 네네.
짜증은 났었어요.
약간 조마조마.
네네.
네.
예, 폭발하면 어떡하지?
그래서 딱 그 시기를 김재열 씨가 잘 캐치한 것 같아요.
음.
약간 효정 씨가 올라왔을 때.
맞아요.
네.
그때 눈치껏.
어쨌든 둘이는 맞진 않는 것 같아요.
<laughs> 아유, 난 모르겠다.
어, 왜?
아유, 난 모르겠다.
괜찮은데.
예.
근데 이런, 이렇게 안...
맞춰가잖아.
손님을 초대했구나.
누구 손님일까?
지금 바로
시작할까요? 좀? 그냥 요걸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가지고. 네? 얘를 하고,
네, 대구 지리탕?
음.
<laughs>
제가 후딱 해볼게요.
네.
무가 먼저 좀 익어야지.
저한테 시켜주세요.
음, 음.
대꾸를 해줘야 되는데
너무 없어 보이진 않네.
옆에서 이제 효정 씨한테 뭘 주면은 어, 덜 뻘쭘할 텐데.
버섯 이거 다 넣으면 되겠다.
대답을, 댓글을 너무 안 해주신다.
됐어.
대화를 원하는 효정 씨인데.
됐어요. 음.
이거 좀 치워줄까 했던 거 하게? 커리를 좀 옆에다 두고.
아, 이거, 이거는
못 들은 거야, 진짜?
어, 왜 대답을 안 해주지?
아, 멀티가 안 되는 것 같아. 그쵸? 안 들리는 것 같아요.
아, 효정 씨도 먹을 수 있겠다.
음, 원래 매운 거예요, 이거?
맛 괜찮아요.
아, 이거 살짝 맵긴 맵다, 진짜.
아, 살짝 매워요? 그 약간 맵긴 매, 매운데
음, 뭐 청양고추 같은 거 들어갔나 보네.
그럼 물을 조금 더 넣으면 되죠.
아니, 그러면 간이 짜, 안, 없어지잖아. 저는 그냥 앉아있으면 돼요?
폭발했다.
아, 약간 폭발하지. 화나지. 물을 넣지 말라 그랬는데.
어, 물을 넣었어.
도와줄 거 있으면 얘기해요.
아니에요. 내가 할게요. 슝.
어, 할 거 없으면 이거.
효정 씨가 지금 좀 약간 화났어.
제가 느꼈을 때는 재열 씨가 뭔가 꽂히셔가지고 이렇게 돼 있어요. 옆에를 잘 안 보세요. 그리고 또 그거를 의식하고 있지 못하다는 게 좀 답답함을 느꼈거든요.
이게 대화로 풀리면 좋겠는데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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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? 네, 나가요.
아, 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.
<laughs>
아, 안녕하세요. 어떡해.
안녕하세요.
안녕.
김재열 씨 친구인가 본데.
어디 가야 돼? 어, 이런 데가 다 있어? 아, 또 준비해 놓으셨구나.
아, 여기 우리의 거실 겸 주방.
아우, 야, 사진 봐.
원래 이런 때는 효정 씨를 먼저 이렇게 소개해주고.
맞아요.
어, 약간 어, 이쪽에 앉아서 이렇게 만난 분이야.
불편하지 않게.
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그런 게 없어.
아, 이게 그때 가서
아, 네, 여수에서.
네, 최종 선택하고 커플이 된 다음에 십 분도 안 돼서 거의.
어. 어. 아.
어.
그런데 손잡은 게 어색해. 그리고 막 긴장했네. 손이 긴장했네.
어?
아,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처음 했는데.
아니, 너가 먼저 소개를 좀 해주세요.
아, 해주셔야죠.
음. 박효정 씨.
아, 역시.
네, 박효정입니다.
아, 네.
반갑습니다.
이쪽은 임승화라고 하고요.
아.
네. 이쪽은 저하고 중학교 때부터.
아.
신홍일.
아.
신홍일.
동갑이에요, 참고로.
아, 네. 아, 왜 그래요? 왜 친구 디스하시고 그래요?
아니, 아니, 이게 가끔 동갑이 아니냐는 오해를 받는 빠른 팔호입니다. 네, 빠른 팔호.
네.
아, 그래? 아, 되게 설마 또 사온 건가요, 꽃을?
만들어 왔대요, 직접. 아. 직접 꽂아왔대요.
어. 그러니까 꽃을 선물하다 선물하다 안 되니까 사 꽂아서 오셨구나. 대단하시다.
왜 요새 좀
아니, 그러니까, 아니 이제 이제 더 이상 평범한 꽃을 설명할 수, 줄 수가 없는 거야.
진짜 웃긴다.
그렇지, 그렇지.
아, 뭐 특별한 유니크한 아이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어필하겠다.
넌 너무 물 too much해. 넌 너무 물 too much해. 좀 이렇게 아니 아니 되게
아, 알고 계시나 보다.
진짜 친한 친구 맞네.
어, 성격을 안 해.
음.
그래, 친구들이 오히려 이렇게 재열 씨를 디스를 해줘야 돼, 계속.
네.
아니 사진은 둘이 그럼 계속
그러니까 어제 같이 있으면서 그 하나하나 순간 그냥 그거지. 괜찮아 보였던 것도 찍고.
그건 제 아침입니다.
계란과 우유.
아침 드신 거 왜 찍으셨어요?
이분이 저를 위해 만들어준.
아, 이게 그 아침이야?
아, 이게 그 아침이야?
아, 그러면 효정 씨가 찍은 거예요? 아니면 아니, 네가 찍었다고? 굳이 또 티를 냈네.
아니, 그러니까 그리고
아, 이런 거 되게 좋아해.
아니, 그 음식을 주고 간 게 아니라 저걸 줬다고?
그러니까. 본인이 좋아서 그렇게 하는 거야.
어, 알고 있어. 효정 씨가 알고 있어요.
느껴져요?
어, 그건 느껴져.
아.
근데 너무 본인이 좋은 거를 해서 상대를 배려를 안 하는 거지.
어떻게 보면은 약간 경주마네, 경주마. 이렇게 해가지고, 이렇게 해가지고.
어, 그거야, 그거야, 그거.
그러니까 아, 최소한 옆 사람 정도는 봐야 되는데 옆 사람도 안 봐.
그거야.
그 옆을 못 봤어, 내가.
그거야,
어, 그거 못 봤었어. 응, 그 옆을.
괜찮아요?
어, 괜찮아요. 드세요.
아, 예, 잘 먹, 아, 잘 먹겠습니다. 아우, 몰랐어.
약간?
어, 먹을만해. 맛있다, 맛있다.
응.
음. 맛있어.
음.
저기 있잖아, 우리 이 우리 패션하우스의 룰이야.
아, 솔직하게.
어떻게 보면 모든 게 한 단어에 조금씩 함- 함축이 돼 있어.
솔직하기가 가장 어려운데. 그러니까 부부 사이에서도 솔직하기가 제일 어려우니까.
근데 이제는 앞으로 내가 뭐 다시 연애를 하거나 함에 있어서는 솔직해져야겠다 생각했는데, 근데 또 그게 안 됐던 게 뭐냐면은 그러면 갔다 온 것부터 오픈이 돼야 돼. 그래서 나는 이번에 이렇게 여수를 가게 된 것도 처음부터 후련하게 다들 알고 이렇게 시작을 하니까 더 솔직해질 수 있는 거지.
응.
어?
껍질을 좀 깼네.
어, 이미 더 이러는 게 사실 이 친구는 알아요. 내가 그 전 사람하고 했을 때는 좀 숨기는 게 많았어, 사실.
음.
재열 씨가?
응.
뭐 좀 더 솔직하게 말하면은 너무 좋은 모습만 보이려고.
음.
너는 봤었잖아, 너도. 결혼 전에, 결혼 전에.
나는 얘기 나는 나는 봤, 봤 전에 봤었고.
뭐 잘, 잘했다고 했어요, 사실. 그때 아까운 막 그런 건 아니었으니까, 진짜. 야, 너가 좀 잡지 그랬냐 이런 상황이 전혀 아니어서.
음, 음,
아니었지.
전 처음 봤을 때도 사실 되게 약간 의아했었거든요.
음.
되게 뭐랄까 독특한 분이다. 자기 세계가 뚜렷한 분인가?
아, 아,
근데 자기 세계가 뚜렷한 건 맞았지.
아.
음, 자기 세계.
근데 저도 주위에서 막, 어, 진짜? 막, 왜? 막 이런 반응이 컸고, 뭐, 너, 너 뭐, 사고 쳐서 결혼하니? 막 이런, 그러니까 할 게 아닌데, 막 이렇게 하니까, 이혼하고 나서도, 야, 내가 진짜 그때는 너가 뭐 그렇게 좋다고 하니까 말 못했는데, <laughs> 뭐, 안 어울리는 것 같았다.
음.
약간 이렇게 말 많이 하고.
그러니까 이미 너무 세게 달리고 있는 호랑이 등을 타고 있어서 내릴 수가, 내리면 내가 다칠 것 같은.
내릴 수가 없어. 어.
근데 사실 솔직히 사인들은 되게 많았거든요. 그런 어떤 작은 사인들은.
맞아. 너는 그 호랑이 등 얘기 들으니까 생각나는 게, 저는 친동생이 이제 제가 결혼 생활하는 걸 보고 물이 가득 찬 항아리를 이렇게 이렇게 막 되게 위태롭게 들고 가는 것 같다고 얘기했었어.
아.
아,
어. 그러니까 금방이라도 이게 막, 어, 소- 그럴 것 같았나 봐.
쏟아져 내릴 것 같은.
아, 어, 되게 항아리와 홍알, 호랑이가
호랑이, 호랑이가, 어?
<laughs>
<laughs> 항아리, 좀 항아리와 달리는
물이 가득 찬 항아리와, 어?
다른 호랑이.
달리는 호랑이, 달리는 호랑이든.
호랑이, 어, 호랑이, 야.
비유가 아주 들,
기가 막히다, 기가 막혀.
전 비유가 진짜 뭐.
비유가 쩐다, 진짜.
결국 이 두 사람은 성격 차이로 이혼했다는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. 네.
처음에는 살짝 걱정했어요. 음. 저랑 너무 갭이 크면 어떡하지? 대화할 수 있는 그 차이가 좀 나면 어떡하지? 걱정했었는데 뭐 금방 쉽게 쉽게 분위기 풀리고 또 다른 친구 한 분은 말씀을 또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너무 재밌었죠. 저도 재열 씨한테 평상시에 대놓고 뭐 말 못하는 것도 친구가 대신 얘기해주시고 하니까 네, 엄청 기억에 남네요.